화려하지 않아도 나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화려하지 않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 예, 한 번 더 고백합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살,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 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 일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성령 충만으로 성막을 세우다입니다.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아멘. 출애굽기 삼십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성막 양식에 관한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까지 해서 끝을 맺고 삼십일 장부터는 성막을 건축할 자를 지명하시는 것과 안식일을 준수하라는 말씀으로 시내산에서의 모든 말씀을 끝맺고 있습니다. 모세가 사십 주 사십 야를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서 받은 말씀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율법과 성막 양식입니다. 삼십일 장은 이에 대한 마무리로 성막을 건축할 자로 브살렐을 지명하고 말씀하신 십계명을 두 증거판에 기록하여 모세에게 주십니다. 모세는 이를 받아가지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는 것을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기술 있는 모든 사람에게 지혜를 더하여 그들이 내가 너에게 명한 모든 것을 만들게 하겠다. 어떻게 명령한 대로 만들어지는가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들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명령한 대로 섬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브살렐을 지명하여 불렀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이 절 말씀에 내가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는 빈틈이 없습니다. 성막의 양식을 다 말씀하신 후에 이제 됐다. 내려가서 명령한 대로 만들어라 하고 만들 책임을 모세에게 떠넘기지 않으셨습니다. 이를 세울 사람을 준비시켜 주십니다. 성막의 양식은 너무나 정교한 일이어서 만일 감당할 사람을 준비시켜 주시지 않았다면 명령하신 양식대로 세운다는 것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브살렐을 지명하여 불러서 하나님의 영을 채워주어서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온갖 기술을 갖추게 하였습니다. 그가 여러 가지를 생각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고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 일하게 하였습니다. 기술 있는 모든 사람에게 지혜를 더하며 그들이 너에게 명한 모든 것을 만들게 하겠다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그들이 내가 너에게 명한 대로 만들 것이라 하십니다. 성막의 양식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계시하시려는 모형과 그림자로 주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명령하신 대로 세워져야 합니다. 만일 마음대로 한다면 성막 양식의 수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는 다른 복음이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준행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출애굽기 삼십구 장에서 사십 장에 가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신약교회에 어떻게 적용될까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분이 어떤 사람을 사도로, 어떤 사람을 예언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도자로, 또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습니다. 그것은 성도들을 준비시켜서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 교회를 세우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거하실 성막, 교회를 세우는 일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서 주님 안에서 자라서 성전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도 함께 세워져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하실 처소가 된다고 말씀합니다. 성막을 세우는 일은 브살렐 혼자서 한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같이 합니다. 교회를 섬기는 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말씀하기를 은사는 여러 가지지만 그것을 주시는 분은 같은 성령이십니다. 섬기는 일은 여러 가지지만 섬김을 받으신 분은 같은 주님이십니다. 일의 성과는 여러 가지지만 모든 사람에게 모든 일을 하시는 분은 같은 하나님이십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 주시는 것은 공동 이익을 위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여러 가지를 생각하였습니다. 우리는 흔히 늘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였다 하면 본인은 가만히 있어도 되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성령의 감동은 기계적인 것이 아니라 유기적인 감동입니다. 이 점을 선지자들을 통해 보게 됩니다. 선지자들은 이 구원을 자세히 살피고 연구하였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받을 은혜를 예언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받으실 고난과 영광을 증거했다고 말씀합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데 부르심을 받은 현대교회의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부지런히 연구하고 살피는 지혜로운 마음이 부족한 것은 아닌가 반성하게 됩니다. 이제 두 번째로 너희는 안식일을 지켜라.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켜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출애굽기에는 안식일을 지키라는 말씀을 강조합니다. 그렇다고 이를 주일 성수로 적용하여서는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구약에서 안식일을 지키라는 말씀과 신약의 주일 성수와는 그 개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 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 날에 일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십오 절에서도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범하는 자를 사형에 처하라 하십니다. 이에 대해 우리는 여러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기에 이처럼 엄한 명령을 하시고 큰 벌을 내리실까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실까요? 이 명령이 신약교회에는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 먼저 알아야 하는 것은 안식일 준수가 윤리나 도덕적인 계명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로 신학적인 계명입니다. 그러므로 범죄자가 똑같이 죽임을 당한다 해도 간음하다가 죽임을 당하는 것과 안식일을 범하다가 죽임을 당하는 것과는 구속사적인 의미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간음죄는 파렴치한 죄에 속하지만 안식일을 범한 죄는 사상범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생각해야 하는 것은 모든 율법과 같이 여기서 말씀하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백성들을 억압하고 괴롭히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당신들이 행복하게 살도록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일입니다. 당신들의 행복을 위해서입니다. 계명이나 징계가 지금은 괴로울 수 있습니다. 나중에 당신들이 잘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바벨론을 들어 징벌하시면서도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오직 나만이 알고 있다. 내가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하고 있는 일들은 재앙이 아니라 번영이다. 너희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려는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복을 주려고 희망을 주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은 구약 시대만이 아니라 신구약 시대를 통해 일관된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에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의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자기 백성들을 휴식과 평안함으로 초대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그렇다면 저들은 휴식하지 못하고 고달픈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그 답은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에 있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한지라. 그들에게 휴식하고 평안하게 하시려고 구원하여서 가나안 복지로 인도하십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에 휴식과 평안함이 있었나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하나님께서는 그 뒤에 다른 날이 있으리라는 것을 말씀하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의 노예가 되어서 탄식하며 부르짖는 야곱 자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죄값에 팔려 사탄의 노예가 되어 일생 동안 죽음의 공포 때문에 종노릇하는 사람들을 해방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안식과 평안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예표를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이 해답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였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세워주신 언약은 가나안 땅을 준다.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의 자손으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천하 만민이 구원의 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안식과 평안을 얻게 하시려는 구원 계획입니다. 그러므로 궁극적인 안식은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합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생긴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인자는 또한 안식일에도 주인입니다. 안식일에도 주인이라는 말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주님은 안식일의 주인이니까 마음대로 해도 괜찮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모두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신 안식일의 성취자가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인류의 소망은 오직 안식일의 주인 되시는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 준수를 그토록 엄하게 명령하시는 의도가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축복의 문제가 아니라 죽느냐 사느냐 하는 구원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안식일을 지킴으로 참 안식을 주실 그리스도를 바라고 기다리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를 무시하고 안식일을 범한다면 죽임을 당해도 마땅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는 곧 안식일의 주인 되시는 그리스도를 배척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결론적인 말씀을 안식일 준수로 끝맺고 있는 의도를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안식일 준수가 신약의 교회에는 어떻게 적용될까요? 안식일은 첫 창조에 근거하나 주일은 재창조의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약의 안식일은 일곱째 날이나 신약의 주일은 첫째 날입니다. 안식일은 육신이 휴식하는 날이지만 주일은 영원히 휴식을 얻게 되는 날입니다. 안식일을 죽이는 의문이었으나 주일은 살리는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주일을 안식일과 혼동하여 주일을 범하면 벌을 받을까 두려워하는 율법적인 마음으로 주일을 지킬 것이 아니라 구속함을 얻은 기쁨과 감사로 지키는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마치시고 하나님이 손수 돌판에 쓰신 증거판 두 개를 그에게 주셨습니다. 출애굽기에 나타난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는 성령 충만을 통해 성막을 세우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주님의 은혜의 축복을 받는 기도의 시간입니다.